자, 결과가 어떤가요?
어, 정말 잘 쳤습니다.
와, 이걸 붙였네요, 박성현.
<gasps>
이어서 꺼내는 것만이 최선으로 보였는데 바로 이런 상황이었죠.
어, 지금 예, 살짝 공이 보이는데요. 어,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박성현 선수의 공이 높이 띄우면서 그대로
와,
스핀이 걸렸습니다. 어, 정말 멋진 샷입니다.
여전히 날카로운 들어왔어요.
어, 들어갑니다.
이글입니다, 박성현.
어, 샷 이글을 기록하는 박성현 선수인데요.
와, 오늘 박성현 선수의 샷감이 정말 대단한데요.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지금 박성현 선수는 아마 벙커 턱 때문에 공이 들어가는 거를 직접 보지는 못한 것 같죠?
<laughs> 예, 행복한 샷 이글입니다.
공이 발보다는 약간 낮은 지역이네요. 전체적으로 내리막 경사고요. 박성현 선수는 뭐 핀 직접 공략을 해도 좋습니다.
박성현. 아, 완벽하게 붙였네요.
어, 네.
네.
지금 공을 떠나는 장면을 보면 이 모래가 굉장히 무거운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경사에 잘 떨어뜨리면서 경사를 잘 이용한 샷입니다.
네.